이천구 부자되기 프로젝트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삼십 분 오십 초 오십일 초 지나고 있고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얘기할 생활 경제에 관한 이야기 역시 마련되어 있는데 어제에 이어서 재무 설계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가 재무 설계의 정의와 개념 이해 정도가 됐다면 오늘은 실생활에 접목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실제로 구성을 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는데 오늘 모신 전문가님 계십니다. 오늘 모신 김정무 대표님은 골든블리치에서 피비 활동하셨고요. 우리 아비바에서 재무설계와 자산관리로 담당하고 계시며 현재는 보험이다닷컴, 내 안에 보험있다닷컴 대표로 재직 중이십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좋은 이야기 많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많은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좋은 정보 많이 많이 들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예, 그렇죠.
어제는 비가 와서 약간 좀 서늘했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많은 분들 기분이 좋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날씨만큼이나 좋은 이야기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제는 저희가 이제 재무설계에 관한 개념 이해 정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예.
근데 오늘은 정말 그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첫 번째로 된 질문이 사실 재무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하는 것이며 도대체 어떤 거를 재무 포트폴리오 구성이라고 얘기하는 건지 그 부분 먼저 말씀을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어, 말씀드리기 전에 그 옛날에 어렸을 때 과거를 한번 떠올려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혹시 사회자님 우리 초등학교 시절에 아, 방학을 하면은 방학 동안에 계획표를 작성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아, 보통 뭐 주전자 뚜껑으로 원을 그린 다음에 뭐 열두 시부터 일정 간격 열두 칸을 만든 다음에 그 안에 꿈나라 아니면 식사 시간 이렇게 채워나시, 채워 나갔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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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예, 기억나네요.
예. 아, 재무 포-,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 계획표의 원을 우리가 가진 자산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예.
어, 칸칸 나누었던 것처럼 이 금융자산들을 재배치 또는 재분배하는 작업을 우리가 이렇게 재무 포트폴리오 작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니까는 그 원은 우리의 재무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고 그 재무 상태를 이제 꿈나라 식사 시간 나누는 것처럼 구성하고 재배치하는 거를 재무 포트폴리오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방학 때 가장 중요한 게 계획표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할 텐데 그렇다면 이런 작업이 구체적으로 왜 필요한지도 덧붙여서 말씀해 주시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예. 어, 요즘에 이런 얘기 주변에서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 누가 주식을 샀는데, 아, 폭락을 해서, 아, 정말 안 됐다.
예. 아, <laughs> 아, 정말 안 됐죠.
예.
아우, 가슴이 아프네요, 개인적으로.
<laughs> 혹은 뭐 아파트를 빚을 내가서 샀습니다.
예.
근데 집값이 떨어져가지고 굉장히 막막하다.
아휴, 예, 막막하죠, 정말.
예. 뭐 이자도 한두 푼 내는 것도 아닌데. 예.
그러니까요.
아, 이게 다 그 자기, 자신의 포트폴리오가 아, 구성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포트폴리오가요.
예, 예.
예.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본인의 재무 목표에 맞는 계획과 실행 플랜을 마련해 두신다면, 어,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시지 않을 것이고요.
예. 예.
또 어딘가를 투자를 하신다고 결심을 하시더라도 무리하시지 않은 한도 안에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중심을 지키고, 예, 중심을 지키고 편안하게 본인의 몸값을 올리시고, 어, 근로생활을 하시면, 음, 편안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렇구나. 음. 아, 그러니까는 재무 목표를 세워야 되는군요.
예, 예.
그래야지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뭐 계획표를 세울 때도 아, 나 공부를 나는 한 몇 등 안에 들어야지 이런 거를 세우는 것처럼.
네. 맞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런 말씀이 있군요. 그리고 또 이제 그 굉장히 상품이 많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런 부분 좀, 예.
요즘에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금융상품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예, 너무 많아요.
예, 아, 그래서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아, 그래서 현명한 선택이 정말 필요한 시기인데요.
예. 예.
어, 우리 사람마다 각각의 성격이 있듯이 금융상품도 하나하나 특성이 있습니다.
예.
아, 그 특성을 잘 살리면, 어, 우리가 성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본인의 재무 목표에 맞는 상품이라면 그렇게 확신이 드신다면 반드시 가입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음. 예. 아, 지금 아까 전부터 계속 나오는 단어가 재무 목표란 단어가 굉장히 눈에 들어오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포커스가 중요한 포커스인가 봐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어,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 하는 데 있어서, 어, 여러 가지 자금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어. 예. 그렇죠.
어, 목돈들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우리가 재무적 목표라고 잡고서는 거꾸로 역산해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해서 계획을 잡는 것이 좀 포트폴리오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예.
어쨌든 그 목표를 어떤 있으면 그 목표에 대한 역산을 해서 그거에 대한 데이터를 구성을 하는 게 제 포트폴리오의 이제 기본 구조다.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그 중요한 재무 포트폴리오를 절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순서가 있고 그런 부분, 그리고 준비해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맞습니다. 아, 먼저 혼자 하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어, 재무설계사를 만나서 이 부분, 이 재무설계라 하시는 분하고 같이 협의를 해서 진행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어, 이 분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 또는 전문가인지 뭐부터 확인하시는 게 순서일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어, 왜냐하면 친구한테도 본인의 재정 상태를 오픈하지 않는 지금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물며 잘 모르는 그런 사람인 그 재무설계사한테 어, 본인의 재정 상태와 목표를 심도 있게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컨택을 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음, 그렇구나.
네, 예, 어, 믿을 만하다고 생각이 되시면, 어, 본인의 재정 상태를 먼저 파악을 먼저 해보시고, 어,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머릿속으로 한번, 어, 그려보신 다음에, 어, 상담을 가시면 상담이 매끄럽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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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구나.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상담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좀 뭐 간단하게 해서 어떻게 설명을 가능할까요? 뭐 예를 들어서 예.
네. 어, 뭐, 더, 어, 덧붙여서 말씀드릴 게 있다면, 어, 가계부를 쓰시는 분이라면, 어, 일 개월분의 가계부를 같이 가지고 간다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는 이제 가계부를 뭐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 동안 준비를 해야지 현금 흐름표나 이런 걸 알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군요.
예, 예, 예. 유- 그, 특히나 요즘에 여러 포털 사이트에서 가계부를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어, 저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어, 그날 사용한 금액을 적어두었다가 혹은 카드 많이 쓰시잖아요.
예. 그렇죠.
이제 카드 쓰실 때 영수증을 모아두셨다가 어, 주무시기 전에 오 분만 시간을 내가지고 타이핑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어, 차곡차곡 한 달 뒤에 모두 정리된 본인의 현금 흐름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제가 볼 때는 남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여성분들은 꼼꼼하시니까 그거는 이제 쓰시는 걸 좋아하시고 남성분들이야 귀찮으시잖아요.
네, <laughs> 네, 네네.
굉장히 좋네요. 좋은 정보 감사하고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요. 실제적으로 정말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지 금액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는 신청하신 곡 앨범 중에 준비했고 귀여운 여인님이 신청하셨네요. 가비엔제이 Love All 들려드리고 계속 이어서 김정무 대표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